여러분, 고통이란 무엇일까요? 우리는 모두 고통을 겪고 살고 있습니다. 그 고통은 모두 다르게 느껴질 수 있지만 그것이 없이는 우리가 성장할 수 없습니다. 신체적인 고통도 있지만 정신적이고 정서적인 고통은 더 깊고 오래갈 때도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서 고통이란 단순히 아픈 것 혹은 상처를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고통은 우리 마음속에서 일어나며 그것을 우리는 여러 방식으로 경험합니다. 여러분은 최근에 어떤 고통을 겪으셨나요? 건강에 대한 걱정, 관계에서의 갈등, 혹은 삶의 불확실성에 대한 두려움이 아닐까요? 고통은 단순히 신체적인 통증만이 아닙니다. 우리가 겪는 스트레스, 불안, 상실의 아픔은 모두 고통입니다. 그리고 이 고통은 누구에게나 나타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고통이란 경험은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다루느냐에 따라 달라지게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고통을 삶의 일부로 받아들이셨습니다. 부처님께서 깨달음을 얻기 위해 자아를 버리고 고행을 하셨던 것도 바로 이 고통을 이해하고자 했기 때문입니다. 부처님은 고통에 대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고통은 고통일 뿐, 고통을 겪는 자가 그 고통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이를 넘어서는 길을 가느냐에 따라 그 고통의 의미가 달라진다. 부처님의 가르침 중 가장 중요한 부분은 바로 사성제입니다. 사성제는 고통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그 고통의 원인과 해탈의 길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고통을 단지 피하고 회피하는 것이 아니라 그 고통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가지며 그것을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성제는 바로 고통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이 고통은 단지 신체적인 고통만이 아니라 우리가 겪는 모든 종류의 마음의 고통을 포함합니다. 부처님은 우리가 고통을 겪지 않는 삶을 기대할 수 없다는 사실을 인정하셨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고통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을까요? 우리 사회에서 고통은 종종 숨겨집니다.
우리는 고통을 느끼기 전에 그것을 부정하고 그 고통이 너무 크다고 생각할 때 다른 사람들과 그것을 나누지 않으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 고통을 누가 알면 내 삶이 어떻게 될까 하는 두려움이죠. 하지만 고통을 숨긴다고 해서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현대 사회는 점점 더 빠르게 변화하고 그 속에서 우리는 점점 더 많은 스트레스와 불안을 겪고 있습니다. 경쟁과 비교, 물질적 욕망은 우리를 끊임없이 압박합니다. 나는 왜 이토록 고통받는가 하는 생각에 빠지기도 하고 스스로에게 왜 나만 이렇게 힘든 삶을 살고 있는가라는 질문을 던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할 중요한 점은 고통은 결코 나 혼자만 겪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은 각자의 고통을 겪고 있으며 그 고통을 어떻게 바라보고 받아들이느냐가 중요합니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이 고통을 겪고 있을 때 그 고통을 누군가와 나누어 본 적이 있나요? 아니면 그 고통을 혼자만의 감정으로 삼고 이를 넘기기 위해 스스로를 더 몰아붙이기도 했나요? 사실 고통은 나누면 나눌수록 덜어지기도 합니다. 우리가 고통을 숨기려 하지 않고 서로 이해하며 나누는 순간 고통은 우리가 변화할 수 있는 중요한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고통은 우리의 삶에서 도망칠 수 없는 부분입니다. 그러나 그 고통이 우리를 괴롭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이해하고 극복할 수 있는지를 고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한 여러분이 고통을 피하려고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통해 우리가 어떻게 더 나은 삶을 살아갈 수 있을지에 대해 함께 고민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리가 고통을 어떻게 다루고 그것을 변화시킬 수 있을지에 대한 이야기를 이제 본격적으로 나누어 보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왜 고통을 겪게 될까요? 부처님께서는 고통의 근본 원인을 탐욕, 분노, 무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먼저 탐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탐욕은 우리가 끊임없이 더 많은 것을 원하고 더 많은 것을 소유하려는 욕망에서 비롯됩니다. 하지만 이런 욕망은 끝이 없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가지고 있든지 그것에 만족하지 않고 더 많은 것을 원하게 되죠. 나는 더 많은 돈을 가져야 한다. 내 집은 더 커야 한다. 내 모습은 더 아름다워야 한다고 생각하는 마음이 바로 탐욕입니다. 여러분도 경험해 보셨을 것입니다. 어떤 것이든지 우리가 가지고 나면 그 만족감은 오래가지 않죠. 새로운 물건이나 성취를 얻었을 때 잠시 기쁨이 있겠지만 곧 다시 더 많은 것을 원하게 됩니다. 그 끝은 어디일까요? 결국 이 끝없는 욕망은 우리에게 불안과 스트레스를 주고 고통을 만들게 됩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한 가지 목표를 이루고 나서 또 다른 목표를 세우는 모습을 봅시다. 사업에서 성공을 거둔 사람은 더 큰 성공을 꿈꾸고 자신이 가진 것에 대한 만족감을 찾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럴수록 나는 이만하면 충분히 가졌다는 생각보다는 더 많이, 더 크게라는 욕망이 자꾸만 일어납니다. 이처럼 탐욕은 우리를 끊임없이 불안하게 만들고 결국 고통으로 이어지게 만듭니다. 다음으로 고통의 또 다른 원인은 바로 분노입니다. 우리는 누구나 한 번쯤 분노를 느껴본 적이 있을 것입니다. 분노는 상대방에게 상처를 주고 자신도 상처를 입는 감정입니다. 우리가 원하는 대로 일이 진행되지 않거나 누군가 우리를 속일 때 또는 부당하게 대우받을 때 분노는 자연스레 생깁니다. 하지만 여러분, 분노는 자신을 괴롭히고 내 마음을 어지럽히는 주범입니다. 분노가 일어나면 우리는 일시적인 쾌감을 느낄 수 있지만 그 후에는 불편함과 후회가 따릅니다. 부처님께서는 분노는 화살과 같아서 우리가 남에게 쏘는 화살이 결국 자신에게 돌아온다고 하셨습니다. 분노는 상대를 상처 입히는 것뿐만 아니라 결국 우리 자신에게 더 큰 고통을 안겨줍니다. 오늘날 우리는 많은 갈등과 분쟁을 경험합니다. 직장 내에서의 갈등, 친구와의 오해, 또는 사회적인 불공정에 대한 분노가 우리를 휘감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길거리에서 불친절한 사람을 만났을 때 우리는 그 사람에게 화를 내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그 화는 결국 나에게 돌아오지 않습니까? 화를 내고 나서 기분이 더 좋아지나요? 아니죠. 우리는 그 화로 인해 더 많은 스트레스와 고통을 겪게 됩니다. 우리가 분노를 다스리지 않으면 결국 그 분노는 우리 삶을 지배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고통의 또 다른 근본 원인은 바로 무지입니다. 우리가 고통을 겪는 이유 중 하나는 우리가 이 세상의 진리를 제대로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자주 세상의 이치를 무시하고 단기적인 쾌락이나 만족을 추구하며 장기적인 행복과 평화를 놓칩니다. 부처님께서는 무지로 인한 고통을 가르치셨습니다. 우리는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왜 고통이 존재하는지, 어떻게 고통을 해결할 수 있는지에 대해 무지한 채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사람들이 물질적 풍요를 쫓는 이유는 그것이 자신을 행복하게 할 것이라고 믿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것이 진정한 행복을 가져다 주지 않는다는 사실을 종종 깨닫지 못하고 오히려 그 물질에 집착하면서 더 큰 고통을 겪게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우리에게 올바른 지혜를 얻고 그것을 통해 고통을 이해하고 극복하는 방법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무지를 벗고 진리를 깨달을 때 우리는 비로소 진정한 자유와 평화를 찾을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의 본질을 이해해야만 고통에서 벗어나 진정한 행복을 얻을 수 있습니다. 탐욕, 분노, 무지는 서로 깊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탐욕은 우리를 불안하게 만들고 분노를 일으키며 무지는 그것을 더욱 악화시킵니다. 우리가 무지한 채로 탐욕을 좇고 분노를 내면 그 고통은 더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이 세 가지의 원인에 대해 제대로 이해하고 다루지 않으면 고통은 계속해서 우리 삶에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 가지 고통의 원인 중에서 무엇이 가장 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느껴지나요? 여러분도 분명히 탐욕, 분노, 무지의 어느 한 부분에서 고통을 겪고 있을 것입니다. 중요한 점은 우리가 그 원인을 인식하고 그 고통을 끌어안으며 해결해 나갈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은 고통의 원인에 대해 좀 더 명확하게 이해할 수 있게 되었을 것입니다. 고통을 극복하려면 먼저 그 원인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그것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우리가 겪고 있는 고통의 대부분은 바로 탐욕, 분노, 무지에서 비롯된 것임을 명심하십시오. 고통의 원인을 인식하는 것이 고통을 벗어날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고통의 근본 원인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지에 대해 더 깊이 알아보겠습니다. 우리는 고통의 원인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그 고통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까요? 부처님께서는 고통을 극복하는 방법에 대해 명확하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사성제입니다. 사성제는 고통의 원인과 그것을 해결하는 방법을 제시하는 부처님의 핵심 가르침입니다. 우리가 고통을 극복하려면 먼저 이 사성제를 깊이 이해해야 합니다. 사성제란 네 가지 중요한 진리입니다. 첫 번째는 고통의 진리, 두 번째는 고통의 원인의 진리, 세 번째는 고통을 끝낼 수 있다는 진리, 그리고 네 번째는 고통을 끝내는 길이 있다는 진리입니다. 사성제는 고통의 본질과 그것을 끝낼 수 있는 길을 명확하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진리는 고통의 진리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모든 삶이 고통이라는 사실을 인정하셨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겪는 고통은 단지 일부에 불과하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 우리는 이 세상에서 태어날 때부터 고통의 흐름 속에 놓여 있습니다. 우리의 몸은 늙어가고 마음은 불안정하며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할 때 우리는 고통을 경험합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이 고통을 부정적으로만 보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고통을 인정하고 그것을 변화시킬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이 고통을 인정할 때 비로소 고통을 극복할 수 있는 첫걸음을 내딛게 됩니다. 고통을 부정하지 말고 그것을 자연스러운 삶의 일부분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겪고 있을 때 이를 벗어나려면 무엇이든 외부적인 해결책을 찾으려 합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고통의 진정한 해결은 외부가 아니라 내면에서 시작된다고 하셨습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실직했을 때 고통을 느낀다고 합시다. 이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새로운 직장을 찾거나 다른 외부의 상황을 바꾸려고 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 고통을 어떻게 내면에서 받아들이고 그 속에서 교훈을 찾는가입니다. 두 번째 진리는 고통의 원인의 진리입니다. 우리가 고통을 겪는 이유는 탐욕, 분노, 무지에서 비롯된다고 부처님께서는 가르쳐 주셨습니다. 우리가 무언가를 원할 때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고통을 느낍니다. 이를 탐욕이라 부르며 우리가 이를 버리지 않으면 고통은 계속해서 존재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우리가 다른 사람을 미워하거나 원망하는 마음을 가지면 그것이 분노로 이어지고 그 또한 우리의 마음을 어지럽혀 고통을 만듭니다. 그리고 무지, 즉 이 세상의 진리를 제대로 알지 못하면 우리는 늘 고통에 빠지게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이 세 가지 원인을 해결하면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현대 사회에서 보면 우리는 끊임없이 더 많은 것을 원하고 그것을 얻지 못할 때 스트레스를 겪습니다. 예를 들어 사람들은 성공적인 경력을 꿈꾸지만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 큰 고통을 겪습니다. 그들의 고통의 원인은 바로 탐욕에 있습니다. 또한 우리는 때로 사람들에게 상처를 받아 분노에 휘말리기도 합니다. 이 분노 또한 고통의 원인입니다. 세 번째 진리는 고통을 끝낼 수 있다는 진리입니다. 부처님께서는 고통이 끝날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고통을 끝낼 수 있다는 것은 우리가 어떤 특별한 능력이나 기적을 통해서가 아니라 우리의 마음가짐과 행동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가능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고통은 영원한 것이 아니며 우리가 그것을 끝낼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우리가 고통을 끝내는 방법을 제대로 이해하고 실천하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를 해탈이라 부르셨습니다. 해탈은 단순히 죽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 세상의 집착과 욕망에서 벗어나는 상태를 뜻합니다. 마지막 진리는 고통을 끝내는 길이 있다는 진리입니다. 부처님께서는 고통을 끝낼 수 있는 구체적인 길을 제시하셨습니다. 그 길이 바로 팔정도입니다.
팔정도는 고통을 끝내기 위한 실천적 방법론입니다. 우리가 팔정도를 실천한다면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팔정도는 크게 여덟 가지 길로 나누어집니다. 바로 올바른 생각, 올바른 말, 올바른 행동, 올바른 생활, 올바른 노력, 올바른 마음 챙김, 올바른 집중, 올바른 이해입니다. 이 여덟 가지 길을 통해 우리는 고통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사성제에서 가르친 네 가지 진리는 고통을 이해하고 그것을 해결하는 중요한 지침이 됩니다. 여러분, 고통을 극복하는 것은 단지 이론적인 말이 아니라 우리가 실천을 통해서 이루어낼 수 있는 것입니다. 사성제는 단순한 가르침이 아니라 우리 각자가 일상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길입니다. 고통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이미 우리에게 주어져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그것을 실천할 준비가 되어 있는지 되돌아보십시오. 이제 우리는 고통을 끝내는 길, 즉 팔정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팔정도는 고통을 끝내고 진정한 행복을 찾기 위한 실천적 방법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 여덟 가지 길을 통해 우리가 고통에서 벗어나고 올바른 삶을 살 수 있도록 이끌어 주셨습니다. 팔정도는 단순히 이론적인 가르침이 아니라 우리가 일상에서 실천할 수 있는 매우 구체적인 길입니다. 팔정도는 말 그대로 여덟 가지 올바른 길을 제시합니다. 이 여덟 가지 길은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며 살아가야 하는지를 구체적으로 설명해 줍니다. 그렇다면 팔정도는 우리 삶에 어떤 의미를 갖는 것일까요? 첫 번째는 올바른 이해입니다. 올바른 이해는 우리가 세상과 사람들, 그리고 자신의 마음을 어떻게 바라볼 것인가에 대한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우리가 모든 것이 변화하고 무상하다는 것을 이해할 때 진정한 깨달음을 얻을 수 있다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모든 것은 변한다는 사실을 이해하는 것은 고통을 피할 수 있는 첫걸음입니다. 그렇다면 현대의 우리는 어떻게 올바른 이해를 할 수 있을까요? 예를 들어 직장에서의 어려움을 겪을 때 우리는 그 상황을 자신의 문제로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 그 어려움도 결국은 일시적인 변화의 일환이며 그 속에서 배울 점이 있을 수 있음을 깨닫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는 방식이 바뀌면 고통도 줄어들게 됩니다. 직장에서 상사나 동료와의 갈등에서 오는 스트레스는 많은 이들에게 큰 고통을 안겨줍니다. 하지만 부처님의 가르침에 따르면 이런 갈등을 내와 타인이 아닌 인연의 결과로 이해해야 합니다. 갈등이 있을 때 우리는 그것을 변하지 않는 고정된 사실로 여기지 않고 그 순간에 필요한 교훈을 얻으려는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두 번째는 올바른 생각입니다. 올바른 생각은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는지, 어떤 태도로 생각하는지를 의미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우리가 긍정적이고 자비로운 마음을 가지고 남을 이해하는 마음을 가지면 고통을 덜 겪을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종종 부정적인 생각이나 원망을 품고 살 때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잘못된 일이 일어났을 때 그 상황에 대해 불평하고 그것을 남 탓하거나 상황 탓으로 돌립니다. 그러나 올바른 생각은 그런 부정적인 감정을 내려놓고 그 속에서 교훈을 찾으려는 마음가짐을 가집니다. 한 예로 누군가 우리에게 불쾌한 말을 했다면 우리는 당장 그 사람에게 화를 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올바른 생각은 이 사람이 나에게 화를 내게 한 이유가 무엇일까? 라는 질문을 던지는 것입니다. 그런 생각은 상황을 더 넓게 보고 자신의 감정을 잘 다스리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올바른 말입니다. 말은 우리의 내면을 드러내는 중요한 도구입니다. 우리가 무심코 던지는 말 한마디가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우리는 종종 간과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우리가 말할 때 진실되고 타인을 배려하는 말을 해야 한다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우리는 종종 감정적으로 말하거나 다른 사람을 비판하고 상처를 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올바른 말은 상대방의 마음을 헤아리며 건설적이고 진실된 말을 하도록 이끌어줍니다. 예를 들어 직장에서 팀원에게 이 일 못하겠네라고 무심코 말하는 대신 이 일을 잘 해낼 수 있도록 도와줄 방법이 있을까? 라고 말하는 것이 올바른 말입니다.
이렇게 말을 바꾸면 팀원의 사기를 올려줄 수 있고 더 나아가 자신도 긍정적인 에너지를 받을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올바른 행동입니다. 올바른 행동은 우리가 생각과 말뿐만 아니라 실제로 어떻게 행동하느냐에 대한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우리가 비폭력적이고 자비로운 행동을 해야 한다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우리는 일상에서 여러 상황에서 갈등을 겪거나 마음이 불편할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올바른 행동은 감정을 조절하고 타인에게 해를 끼치지 않는 방향으로 행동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사람이 실수를 해서 화가 나더라도 폭력적인 언행을 삼가고 상대방을 이해하려는 태도를 가집니다. 그리고 불만이 있을 때는 그 불만을 해결하기 위한 긍정적인 방법을 모색하는 것이 바로 올바른 행동입니다. 팔정도에서 나머지 길은 올바른 생활, 올바른 노력, 올바른 마음 챙김, 올바른 집중입니다. 이 네 가지는 우리가 더욱 구체적이고 실천적으로 고통을 극복하고 올바른 삶을 살아가는 데 필요한 방법들입니다. 올바른 생활은 우리의 생계를 어떻게 유지할 것인지에 대한 문제입니다. 우리가 부정한 방법으로 생계를 유지하면 그 또한 고통을 초래합니다. 올바른 생활은 정직하고 바른 방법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올바른 노력은 우리가 꾸준히 노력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게으르지 말고 꾸준히 마음을 닦고 올바른 길을 향해 나아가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마음 챙김과 집중은 우리가 마음을 잘 다스리고 현재에 집중하며 마음을 혼란스럽게 하는 것들에서 벗어나게 합니다. 팔정도를 실천하는 것은 단지 교훈이 아닌 우리의 삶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여덟 가지 구체적인 방법입니다. 올바른 생각, 올바른 말, 올바른 행동, 그리고 나머지 팔정도를 실천하는 것은 고통을 극복하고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한 핵심적인 길입니다. 이 길을 따라가면 우리는 더 이상 고통에 얽매이지 않고 자유롭고 평화로운 마음을 가질 수 있습니다.
고통은 우리 삶에서 뗄 수 없는 부분이지만 그것을 이해하고 그 고통을 넘어설 수 있는 마음의 훈련을 통해 우리는 더 평화롭고 자유로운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해 우리는 고통의 본질을 깨닫고 그것을 자비와 평온함으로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여러분, 고통을 피할 수 없다면 그 고통을 성장의 기회로 삼으십시오. 부처님께서는 고통을 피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통해 우리가 성장하고 깨달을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고통을 직시하고 그것을 받아들이는 순간 우리는 더 나은 사람으로 변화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고통을 겪지만 그것을 어떻게 대하는지가 중요합니다. 고통을 통해 우리 삶의 의미를 찾고 더 나은 길을 걸어갈 수 있다는 희망을 가지십시오. 고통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